이천십구만 삼백이십육 일용할양식소감. 겸손하신 평화의 왕. 말씀 마태복음 스물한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요절 오 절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어린 나귀를 준비하십니다. 이때 예수님의 소문은 예루살렘 전체에 퍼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로마의 폭정에서 구원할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펴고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구원하소서라고 소리쳤지만 이는 진정한 구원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진정한 구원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삶에도 겸손하게 찾아오시고 진정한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비록 나 자신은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지만 예수님은 가장 귀한 것으로 나의 삶을 채워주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나의 삶에 채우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정작 나는 세상의 것들로 나의 삶을 채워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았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구원의 은혜로 나의 삶을 먼저 채우기를 기도합니다. 진정으로 나에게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이 주님의 구원의 은혜임을 진심으로 시인하고 인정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